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. 드디어 제 놀이터에 꾀꼬리 버섯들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. 제 놀이터뿐만이 아니고 전국적으로 이 꾀꼬리 버섯들이 여기저기에서 많이 발생할 건데요. 많은 분들이 꾀꼬리 버섯을 오이꽃 버섯이라고 불러요. 오이향이 나면서 뭐 살구향도 난다 그러고요. 다양하게 부르는데 여기는 제가 먹을 양만큼 아주 작은 양만 발생을 하는데 해마다 딱 한 끼 정도 먹을 양만 발생을 해요. 옆에 운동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좀 시끄러운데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. 색깔이 아주 이쁘죠. 꾀꼬리버섯은 꾀꼬리버섯목 꾀꼬리버섯과의 버섯인데 한 일곱 여덟 종 있는 것 같아요. 색상이 약간 다르고 해서 뭐 호박 꾀꼬리버섯이라고도 부르고 애기 꾀꼬리버섯, 붉은 꾀꼬리버섯 다양하게 있습니다. 제 놀이터 주변에 발생하는 꾀꼬리버섯은 제법 커요. 딱 한 번 먹을 정도의 양만 발생을 해요. 엄청나게 많이 발생하면 좋겠는데, 자, 꾀꼬리버섯 생긴 모습, 요건 다 성장했네요. 갖다가 냉동해놔야지. 이런 식으로 원뿔형이고 주름살이 내려붙은 주름살이고 오렌지 빛깔이 납니다. 자, 향이 너무 좋아요. 아, 향이 너무 좋습니다. 이 버섯 식감도 좋고 향이 너무 좋은데, 이렇게 큰 거 몇 개가 이제 커지면은 채취해서 밑에, 여러분들은 버섯 채취할 때 어떻게 하시나 모르겠는데, 버섯 채취할 때는 항상 현장에서 깨끗하게 다듬어 갖고 가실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거 그냥 집에 가서 해야지 하고 가면 힘만 더 들고 이중으로 하거든요. 깨끗하게 채집을 해서 저는 갖다가 그냥 냉동시킵니다. 아니면은 바로 데쳐서 냉동시키기도 하고요. 아, 아, 요거는 조금 물러, 문드러졌네. 자, 요것도 나네요. 작은 거 하나. 여기 아주 어린 유균들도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꾀꼬리 버섯은 뭐 볶음, 조림, 튀김 거의 모든 요리에 잘 어울리는 버섯입니다. 독성도 없고요. 아주 향기도 있고 한번 또 많은 곳에서는 만나면은 꽤 많은 양을 채집할 수도 있는 그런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. 저도 버섯을 많이 아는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배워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알려줄 수 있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들뫼곳간과 함께하면 이 버섯들을 어떤 게 독버섯이고 어떤 게 식용버섯인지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재미가 있을 것입니다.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해서 이 버섯에 접근합니다. 오늘은 저의 놀이터의 근처에도 오이꽃버섯이라고 부르는 꾀꼬리버섯이 발생했음을 알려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인 버섯철이 시작되었는데 중독사고 일으키지 않고 꼭 건강한 먹거리만 채취해서 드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들뫼곳간입니다.